993번째입니다. 연필은 쓸수록 뭉툭해진다. 60, 70년대 연필 깎기가 겁났다. 물론 엄마가 면도날처럼 생긴 걸로 그랬지만 긴 연필 깎다 보면 성 한 촉 나오기도 전에 왜 그렇게 부러지고 부러지고 부러졌던지. 쓰다가 뭉툭해지면 다시 면도날로 끝을 뾰족하게 갈아냈다. 뭐 하나 쉬운 공정 없이 쉽사리 넘어가는 게 없었다. 단단한 연필 나오고 똥이 흘렀어도 신기했던 볼펜, 첨단 연필 샤프가 나오면서 연필에 대한 세공 능력도 함께 쇠퇴해 갔다. 초등 때 필통 속에 연필 뾰족하게 말쑥하게 가지런히 깎아놓는 건 엄마의 몫이었다. 한참 후였지만 혼자서 도르코 칼로 깎아봤지만 첫 작품치곤 너무 흉했다. 나무질도 고치고 심은 왜 그리도 잘 부러졌던지. 한 번은 아버지가 누란 미국 연필을 어디서 구해오셨는데 참으로 모든 게 달랐다. 향마저 남달랐다면 너무 지나친 칭송인가? 연필 하나 속에 국력이 담겨있던 때였다. 60, 70년대 연필 깎기가 겁났다. 물론 엄마가 면도날처럼 생긴 걸로 그랬지만 긴 연필 깎다 보면 성 한 촉 나오기도 전에 왜 그렇게 부러지고 부러지고 부러졌던지. 쓰다가 뭉툭해지면 다시 면도날로 그쵸 뾰족하게 갈아냈다. 뭐 하나 쉬운 공정 없이 쉽사리 넘어가는 게 없었다. 단단한 연필 나오고 똥이 흘렀어도 신기했던 볼펜, 첨단 연필 샤프가 나오면서 연필에 대한 세공 능력도 함께 쇠퇴해 갔다.